안녕요. 오늘은 야니밤디가 하는 커피 마시기 좋은 타이밍은 언제일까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침에 우리가 일어나면은 어, 몸에서 코르티손이라는 호르몬이 나옵니다. 그런데 코르티솔의 별명은 스트레스 호르몬이잖아요. 이 코르티손이 하는 역할은 우리가 잠에서 깨어나는, 그러니까 각성제 같은 역할을 해주는 건데요. 근데 코르티솔은 자고 난 이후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사이에 나온다고 합니다. 근데 커피를 일어난 직후 어, 코르티솔이 나오는 시간과 겹쳐서 먹게 되면 이 커피가 코르티솔의 역할을 눌러주기 때문에 오히려 잠에서 깨기가 힘들다고 해요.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마시는 이 모닝커피는 카페인의 효과를 오히려 떨어뜨리고 또 카페인의 내성을 갖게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일어난 지 한 시간에서 두 시간 후에 커피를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어, 보통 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은 아침 여섯 시에서 아침 아홉 시 사이에 나오지만 늦잠 자고 일어나시는 분들도 일어나셔도 몸에서 코르티솔이 오십 퍼센트 이상은 나오기 때문에 일어난 지 한두 시간 내외에는 커피를 드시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우리 모두 건강하게 커피 마셔요. 야니밤디였습니다.